우리는 살아가며 많은 일들을 겪습니다. 기분 좋은 일이 생겼다가도 안 좋은 일이 생기는 등 인생은 참 롤러코스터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일이 다 벌어지고 난 후 뒤돌아봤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그때가 좋은 때였구나. 혹은 너무 힘든 시기였다라면서요. 하지만 운이 들어오는 징조를 알고 있다면 어떨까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자신에게 좋은 운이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지 못하고 지나쳐 버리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대운이 찾아올 때는 특별한 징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큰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미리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꼭 이루어졌으면 하는 것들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왜냐하면 선언의 효과로 이루어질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 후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으로 다음 영상을 더 빠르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운명을 연구하는 분들 사이에서 공통으로 강조되는 6가지 주장이 있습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첫째는 주변 환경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이는 이사, 이직, 전근 등을 통해 우리가 생활하는 공간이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환경이 자연스럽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변해주면 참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내가 변화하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것이 바로 좋은 운의 징조일 수 있습니다. 평범하던 방이 갑자기 지저분해 보여서 정리하고 싶다거나 담배를 끊고 싶다는 생각, 또는 금주하고 싶거나 다른 직장을 찾고 싶다는 변화의 생각들이 들기도 합니다. 운이 좋아지려 할 때는 현재 바꿀 수 없는 초자연적 환경 대신 내가 지금 바꿀 수 있는 생활 환경에 더 집중하게 되죠. 또 그것을 변화시키려는 지혜와 의지가 생깁니다. 자신에게 이러한 생각의 변화가 있다면 그것을 간과하지 말고 주의 깊게 귀 기울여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에는 변화를 원하지만 익숙한 환경에서 벗어나는 것이 불안해서 소극적인 태도를 취하거나 현재 삶이 불행하더라도 거기에서 벗어날 용기가 없어 주저하고 안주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불행한 지금을 편안한 상태로 받아들이는 것이죠. 우리가 부모나 형제를 바꿀 수는 없지만 그들과 다른 삶을 살길 원한다면 자신의 운을 바꾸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과거에 일어난 일, 바뀔 수 없는 상황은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지금 내가 당장 바꿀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해야 합니다. 새로운 환경은 두렵고 불확실할 수 있지만 계속 같은 곳에 머물러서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기에 사력을 다해 새로운 길을 나서야 합니다.
이러한 노력이 결국 운의 변화를 불러오는 하나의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들으니 제 기억이 물밀듯 밀려오는군요. 지금부터 제가 겪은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젊은 시절 저는 무척이나 성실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노를 저어도 인생의 파도는 저를 원하던 항구에 데려다 주지 않았죠. 저는 평생 공장에서 근속하며 생활의 틀에 박힌 삶을 살았습니다. 임금도 그저 그런데 진급에 기대도 없는 그런 공장에서요. 그렇게 20년 동안 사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아껴가며 꼬박 모은 돈을 전부 사기당해서 잃고 제 삶은 결국 망가져 갔습니다. 그래도 저는 매일 신께 기도를 올렸습니다.
저 좀 제발 도와주세요.
하지만 바뀌는 건 없었죠. 그렇게 제 삶은 빈곤의 나락으로 치달았고 내내 무기력하게 흐르는 나날 속에서 결국 저는 무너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똑같은데 기도는 뭐하러 해? 다 소용없어.
라며 화를 내며 울분을 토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녹슨 창틀 너머로 작은 새 한 마리가 창가로 날아왔습니다. 그 녀석은 저를 똑바로 바라보더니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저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그저 그런 한 마리의 참새처럼 보였지만 그 눈빛은 어딘지 모르게 총명해 보였습니다.
아니, 아무 일도 안 하면서 신에게 뭐라 하시오?
당시엔 제가 제 정신이 아니었는지 참새가 말하는 것이 전혀 이상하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내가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뭐 하나 제대로 이뤄본 적 없는 내가 이제 와서 뭘 할 수 있단 말이야.
저는 격한 감정을 참새에게 내질렀습니다. 참새가 고개를 갸웃하며 대답했습니다.
너가 아무것도 안 해본 게 신의 탓인가? 배움의 기회는 언제든 당신의 의지에 달려있다오. 기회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첫걸음을 떼는 것에서 시작되지.
저는 멍하니 그 말을 곱씹었습니다. 제 정신을 차리고 보니 참새는 이미 날아간 뒤였지요. 그 일 이후로 저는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비록 20대의 패기는 없었지만 다시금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서점에 가서 관심 있는 책을 한 권 집어들고 이웃의 가게에서 장사 노하우를 귀담아 들었습니다. 막연하던 기도 대신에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기 시작했죠. 시간이 흘러 제가 만든 작은 가게는 이웃들 사이에서 제법 유명해졌습니다. 저의 노력이 조금씩 결실을 맺은 거였죠. 믿으실 분들은 아마 단 한 분도 안 계시겠지만 그날 제가 만났던 참새가 정말 신의 전령이었는지 아니면 제가 몸이 허약해서 헛걸 본 건지 알 수 없지만 그 찰나의 순간이 제 삶을 바꾼 건 확실합니다.
길을 가다가 우연히 금덩이를 발견해서 성공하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면 무엇이든 간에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뭐든 하면서 운을 기다려야 합니다. 직장을 옮기고 싶거나 이사를 하고 싶거나 학교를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지속해서 든다면 그것은 운이 바뀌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익숙한 것에 안주하지 말고 두려워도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나아가 보세요. 운은 내 마음의 변화에서부터 시작되고 변화를 위해 한 발 내딛는 것에서 운이 들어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두 번째는 주위의 사람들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운이 바뀌는 시기가 오면 내 주변 사람들도 바뀌기 시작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소중한 인연, 즉 귀인을 만나게 되는 거죠. 동쪽에서 그런 귀인이 갑자기 나타나 내 삶을 귀하게 만들어 주었으면 좋겠지만 만약 그런 인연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나한테 대운이 들어오는 방법이 전혀 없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첫째는 운이 좋아지려고 할 때 나에게 없어선 안 될 꼭 필요한 사람과 해로운 사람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기게 됩니다. 오랫동안 가깝게 지낸 사람들이 갑자기 답답하게 느껴지거나 잘 통한다고 생각했던 이들이 이상하리만큼 불편해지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리고 더 이상 그들과 어울리기 싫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이런 건 운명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과 보내는 시간이 아깝다고 느낀다면 그 징조를 놓치지 말고 더 좋은 인연을 찾아가려 노력해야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crab mentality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는 양동이에 잡힌 개들이 다른 개가 도망치지 못하게 서로를 끌어내리는 모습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자신과 비슷한 누군가가 갑자기 잘 되거나 치고 올라가려고 할 때 그 도전을 여러 방법으로 좌절시키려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그런 것의 피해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진심으로 걱정해 주는 것처럼 느껴져 감동하기도 하죠. 이것은 시기와 질투보다 더 무서운 것입니다. 잠깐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내 운을 방해하고 에너지를 빼앗는 것은 대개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과 자신이 어울리는 것 같다면 그 징조를 놓치지 말고 점차 주변 사람들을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혼자가 될까봐 두렵거나 외로워하지 않도록 마음을 굳건히 가져야 합니다. 서서히 새로운 인연을 찾아야죠. 고독과 외로움을 이겨내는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얼굴을 마주하며 나눌 수 있는 나와 아주 잘 맞는 새 인연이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외로움을 꼭 사람을 통해서만 채울 필요는 없습니다. 둘째로는 귀인은 동쪽과 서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어디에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책과 보내는 시간을 늘려 책에서 통찰과 지혜를 얻으면 책의 저자가 귀인이 될 수 있고, 또 취미생활을 위해 문화센터에 가서 강습을 받게 되면 거기서 만나는 선생님이 귀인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바로 자신의 삶이 좋은 쪽으로 바뀌고 있다는 징조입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세 번째는 인생에서 큰 시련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이혼을 하거나 사업이 어려워져 접게 되는 등 인생을 통째로 흔들 만한 사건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힘든 일이 일어나는데 운이 좋다고 말하기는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 상황이 바로 그 당시에는 아프고 힘들겠지만 이때 바닥을 잘 다지면서 이겨내었을 때 더 좋은 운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보통 평범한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 어려운 이유는 평범한 상태에서도 그럭저럭 살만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막연히 부자가 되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지만 인생에서 큰 어려움을 겪어본 사람들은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어떻게든 이 지옥과 같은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어 마음을 독하게 먹게 되죠. 자신과 가족을 위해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해 필사적이고 절박한 마음이 그들을 절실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사가 다 그렇습니다. 목표와 희망이 없으면 산자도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운이 들어오기 전 고통의 형태로 사건이 벌어져 우리에게 동기를 주고 인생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합니다. 성공한 많은 사람의 인생에 고난이 없었던 이는 드물고 대부분이 그 고난을 극복하고 더 크게 성장했습니다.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하더라도 이를 견디면 큰 운이 기다리고 있다고 믿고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긍정적인 태도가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고 그것이 나의 환경과 주변 사람들 그리고 안 좋은 사건들까지 좋게 바꿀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네 번째는 자신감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목소리에 활력이 돌고 기분과 에너지 레벨이 평소보다 높아지며 그동안 시도하지 않았던 일들에 도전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집에 쌓여있던 물건을 정리하거나 가구 배치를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게다가 평소보다 훨씬 부지런해지며 수면 시간이 줄어도 몸이 상쾌하고 에너지가 넘치게 됩니다. 이와 함께 직감도 발달하는데 그래서 좋은 일이 일어나기 전에 길조의 꿈을 꾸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러한 징조들은 좋은 기운이 자신에게 오고 있음을 뜻합니다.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면 모든 일들이 잘 풀리게 되고 얼굴빛까지 환해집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다섯 번째가 얼굴빛이 바뀐다는 것인데 피곤하고 칙칙했던 얼굴색이 어느 날 갑자기 윤기 있고 밝아지면 사람들이 당신을 보고
요즘 좋은 일 있어? 얼굴이 좋아졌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웃으면서 말하고 베베 꼬인 마음 상태가 없어지는 그런 때에 좋은 운이 찾아옵니다. 마지막으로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 여섯 번째는 몸이 이유 없이 굉장히 아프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순간에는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이 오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생각의 방향을 조금 바꿔보면 자신에게 좋은 운이 다가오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운이 바닥을 치고 다시 상승하고자 하는 때이기에 이때의 아픔을 잘 극복하고 이겨내면 운이 좋게 바뀌게 됩니다. 좋은 운이 오려고 다시 더 높게 상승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잠시 바닥을 딛는 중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생이 있으면 사가 있고 겨울이 가면 봄이 오는 것처럼 우주의 기운과 대자연은 머물러 있지 않고 항상 변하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견디기 어려운 상황이라도 결국 그 시간은 지나가죠. 새벽에 동이 트기 전이 가장 어둡고 춥다 라는 말이 있듯이 그 힘든 추운 시기를 잘 버티면 커다란 행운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러한 고난과 역경은 내가 강인해지는 경험으로 탈바꿈하게 될 것입니다. 지혜의 동행 구독자님 모두 운의 기운이 상승해 행복한 여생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음번엔 더 좋은 인생의 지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